산공TV 산공이 간다.
오늘은 드넓은 초원에 나와 있습니다. 긴 가뭄이 지나고 단비가 지나갔어요. 넓은 초원에 끝없이 펼쳐져 있는 이 컬러를 보면서 마음이 넉넉해지면서 행복해지네요. 오늘은 국제 강사이신 칼라테라피 한현남 선생님을 모시고 오늘 칼라 테라피에 대해서 이야기 듣고 치유해보는 시간 갖겠습니다. 오랜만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아름다운 초원, 그리고 오랜 가뭄이 지나고 엊그제 이렇게 단비가 내렸거든요.
네.
그래서 오늘 이 푸른 초원이 더없이 아름답고 평화롭습니다. 또 아름다운 새들까지 이렇게 에, 노래를 불러주니까 훨씬 더 정겹네요. 그런데 이 아름다운 컬러가 이 푸른 초원에 펼쳐지니까 완전히 무지개의 세상이라.
네. 네.
음, 그런데 음, 우리가 알고 있는 컬러 테라피를 어떻게 이해하면 좋을까요?
네. 우리가 이제 말은 색, 컬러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네,
이제 컬러에는 어떻게 보면 우리 자연의 빛을 통해서 컬러를 이야기할 수가 있거든요.
네,
이제 스님께서도 이 꽃을 갖고 오시잖아요.
네네.
근데 꽃은 어떤 컬러로 여러 가지 색으로, 예, 다양한 색깔로 있듯이 이 컬러도 우리가 눈에 보이지 않는 색까지 볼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음, 다양한 색깔.
예.
음,
그런데 이제 거기에는 컬러를 통해서 우리가 테라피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치유하다.
네.
음,
이제 테라피는 어떤 치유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어, 이런 컬러를 통해서 우리가 이제 내면을 다시 자기 자신을 찾아보는 역할을 갖는다고 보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그래서 그런 컬러를 자기 내면에 감춰져 있던 것, 또 그래서 예, 잠재되어 있던 것을 이 컬러를 보면서 아, 나에게도 이런 것들이 있구나 하고 이 컬러를 통해서 다시 내면의 세계를 보면서 그 치유의 역할을, 그리고 우리가 어, 사회적으로 살면서도 굉장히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있잖아요.
음, 잠재되어 있는 거. 음, 외상 스트레스.
네, 그래서 이런 자연을 통해서 컬러를 이야기하고 또 이런 컬러를 통해서 나의 내면을 찾아가는 컬러 여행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음, 음.
네.
그러니까 우리가 살다 보면 때로는 자기에 의해서 스스로 스트레스를 유발하는 경우도 많고요. 또 현대인들은 아주 바쁘잖아요. 그러면서 복잡한 관계, 음, 대인 관계로 인해서 그렇게 자기 안에 그 무의식 안에 저장돼 있는 그런 스트레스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네.
음. 그런데 이런 아름다운 색은 도대체 어디서 온 걸까요?
우리가 이제 보면은 이렇게 눈으로 본다고 얘기를 하잖아요.
네.
그런데 우리가 눈으로 본 것은 색으로 이렇게 생각하면은 우리가 이백 가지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 이백 가지를 볼 수 있는 것은 한 번에 볼 수가 없기 때문에 이런 컬러천을 이백여 가지 색을 자연을 추출해서 그것을 이백 가지 천으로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어, 여기에서 제-, 어, 내가 좋아하는 색이 또 있고 또 나에게 거부 반응이 어떤 색인지 이 시간을 통해서 내가, 어, 필요한 색, 또 나에게 정말, 어, 내가 선택은 못했지만은 왜 이 색이 거부를 하는지 그거를 찾아드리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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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받아들이는. 음.
네.
근데 오늘 이 자리에 첫 게스트로 우리 진영 씨 함께 했는데 소감이 어떠세요?
네네.
아, 이 준비하는 과정과 이 색과 자연과 어우러지는 게요. 황홀할 정도로 너무 가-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감사하고 가슴이 설레입니다.
어.
<laughs>
컬러를 통해서 자기를 진단하고 자기 무의식 안에 있는 자기 트라우마, 또 외상 트라우마, 트라우마를 치유하고 또 내가 알지 못했던 나의 색깔들을 컬러를 통해서 찾아가는 여행 기대되는데요.
네, 네,
한번 해보실까요?
네.
네.
네. 어, 오늘 컬러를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요. 오늘 컬러를 위에를 천을 한번 이렇게 걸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저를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선생님께서, 음, 이백여 가지에 관한 천 위에서 이렇게 걸어 보셨잖아요.
네네.
이렇게 걸어 보셨을 때 느낌이 어떠셨나요?
어, 색 위를 걷기 시작할 때는 어, 좀 색이 여러 가지로 나타나니까 보이니까 황홀하다 또는 좀 걷다 보니까 어, 잘 걸어봐야지.
네.
나중에는 또 무슨 색을 밟아볼까 모든 생각들이 이렇게 나던데, 선생님.
네. 네. 어, 저도 이렇게 천을 이렇게 걸면서, 음, 예전의 모습도 이렇게 컬러를 보면은 자기의 과거도 보이고 또 현재도 보이고 미래도 보이잖아요.
네, 네네. 네네네네. 네네.
그래서 오늘 이 시간 선생님의 어, 우리가 미래, 미래의 나의 모습, 또 현재의 모습, 또 가, 과거, 이제 미래죠.
예, 예, 예. 예, 예, 예. 네, 네.
어떻게 보는데 거기에서 이렇게 여행을, 색으로 여행을 떠나보셨잖아요.
예. 예, 예, 예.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선생님이 이렇게 어떤 작품을 만들어 주셨는데요.
네, 네.
색으로요. 음, 우리 과거의 여행을 한번 이야기해 보실래요, 선생님?
예, 예, 예. 과거는 이렇게 기억이 많지 않지만은 제가 어렸을 때 굉장히 어, 동심의 세계였을 때 이런 노란색 같죠. 그 그림 같은 날이 있었고, 제가 청소년기나 이렇게 대학을 준비하면서 그 무거웠던 거, 방황했던 거, 그거를 갖다가 좀 색깔이 무거운 쪽으로 가봤고, 근데 항상 초록은 저와 함께 같이 있었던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네. 아, 그래요.
예.
네.
그리고 제가 이제 결혼하고 직장 다니면서 어, 잠깐 제가 제 현실에서 없었던 것들, 그 좀 뭐랄까 흥분되었던 삶, <laughs> 예, 설레었던 삶, 그리고 또 지, 지금 현재 저희 아이들을 키우면서 제가 책임져야 될 것들, 또 좋았던 것들, 그리고 저희 자식과 함께 어, 가- 어, 시간을 같이 하면서 제가 그때 좋았었을 때 느꼈던, 좋았던 그 느꼈던 색들, 그리고 요거는 제 미래인데 너무 좀 그- 지금까지 열심히 살고 뭔가 정리되지 않는 삶, 그 열정 갖고만 살았는데 미래에는 제가 저렇게 좀 편안하고 제가 좋아하는 색과 어우러져서 이렇게 좀 정리가 된 삶을 살고 싶습니다.
네, 네. 아, 네. 네. 음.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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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그리고 선생님이 이렇게 천으로 어떤 이제 과거, 현재, 미래를 이렇게 어, 꾸며 보셨는데, 이제 제가 보기에는 어, 여기에서 이 옐로우라는 게 제 눈에 확 들어와요, 선생님.
네네. 네네. 예, 예, 예.
그래서 누구나 어린아이 시절은 가지고 있잖아요.
네네네.
그래서 선생님 뵀을 때 진짜 어린아이처럼 그런 동심을 막 뛰어놀고 싶은데, 여기에서 푸르름이 있잖아요.
예, 예. 네네. 예, 예,
푸르름하면서 넓은 이, 이 여기하고도 너무나 잘 어울리듯이 여기 오니까 어떤 마음이 편안해지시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예, 그렇죠.
그거와 같이 이 노랑이라는 게 열정도 담겨져 있어요. 스님, 선생님께서는 늘 배우고자 하는 그런 열정이 굉장히 강하셨는데, 지금 이렇게 보면은 어, 밑에는 약간 그 녹색 계열의 이렇게 바탕이고 거기에다가 주황을 주셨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리고 또 레드를 이렇게 패시, 음, 세모로 이렇게 했는데, 그거는 선생님이 가지고 있는 내면의 아이가 있어요.
예, 예. 예, 예, 예,
그것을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지금 선생님도 어떤 미술 쪽에 하고는 계시잖아요.
예. 예, 예, 예.
어떤 이제 사업도 하고 계시지만은, 그래서 이 레드를 통해서 나의 그 하고자 하는 것을 이렇게 표현을 하신 것 같아요.
네네. 예, 예. 예, 제일 컸던 열정 같아요.
네네. 그러니까, 네네.
<laughs> 그때.
그래서 이 레드가 어떻게 보면 화살표 반향도 될 수도 있고요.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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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또 반향 제시를 할 수가 있어요. 그거와 같이 지금 이제 어, 현재로 이거를 반향을 이렇게 틀어서 보면은, 현재에 보면 아이들을 이제 케어하는 데 선생님 중점을 많이 두고 계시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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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거기에는 저기 마젠타색이 있고 그 위에는 퍼플이 있는데, 선생님은 누구보다는, 누구보다도 그런 영적 감각이 굉장히 예술적인 감각이 뛰어나신 분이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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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아, <laughs>
네네. 그래서 거기에 또, 음, 블루 그린을 이렇게 한 줄로 이렇게 했던 것은 그 모태적인 것은 가지고 있고 또 퍼플로 인해서 내 예술적 감각을 키우면서 아이들도 그렇게 성장, 바르게 성장하고자 하는 그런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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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아, 예, 맞아요. 너무 강해요, 그게.
어, 네네. 그래서 선생님도 지금까지는 바르게 이렇게 뭔가, 어, 한 길을 이렇게 걸어오듯이 아이들도 그, 내 아이들을 어떻게 떼놓을 수는 없잖아요.
네. 네, 네. 예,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아이들이 나의 분신이라고 생각하신다면은 그런 블루 그린을 통해서 이렇게, 음, 바르게 커가고자 하는 그런 의미를 담겨져 있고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네, 네, 네.
이제 선생님 미래를 보면은 지금 이게 전체적으로 보면은 굉장히 화려하면서도 조화로워요.
예, 예. 네, 네. 예, 예, 예.
전체적인 선생님 이렇게 표현하는. 근데 뭔가 거기에서는 음, 정돈돼 있는, 음, 그 대신 거기에 모성애가 굉장히 거기에서도 엿보입니다.
예, 예. 아, 그래요?
아, 선생님 평생 지금도 그런 사업을, 음, 하고 계시듯이 아이들을 떠날 수는 없다는 거, 또 그 아이들이 바르고 쓰면서 그런 힘을 가지고 받고 사시잖아요.
<laughs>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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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네, 네. 예.
거기에는 또 퍼플을 또 밑에 두셨잖아요.
아, 예, 예.
그런 선생님이 하고자 하는 내 칼라를 찾아서 또 선생님이 지금 갖고자 하는 재능들이 굉장히 많으시잖아요.
예. 예.
물론 자식을 위해서 사시는 것도 좋으시지만은 앞으로 나의 자신을 먼저 더 사랑하시고 또한 나가 가지고 있는 그런 재능을 좀 펼쳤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그러면 무한한 색으로 이렇게 음, 선생님이 굉장히 그것을 크게 이렇게 나를, 나, 내 자신이 컸다는 것을 지금도 선생님 작지는 않으시거든요.
아, 그럴까요? <laughs> 네, 네, 네. 네, 네.
굉장히 스케일이 크시고 그러시는데 더 큰, 음, 나를 찾아가는 이렇게 에, 컬러를 통해서 찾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네. 아, 그 부분이 저한테 정말 크네요, 선생님.
네. 네네.
그동안 그냥 누군가를 위해서 책임과 그런 의무를 가지고 살았는데, 서- 선생님 말이 맞는 것 같아요.
그렇죠. 네네. 네.
앞으로는 좀 저를 위한 정돈된 삶을 좀 살고 싶네요.
네네. 네. 그래서 오늘 굉장히 뜻깊은 시간을 스님하고 이렇게 나눴는데요.
네, 네. 네.
어, 선생님의 그 가고자 하는 것을 이렇게 컬러를 통해서 좀 휴식도 취하시고, 또 선생님은 어떤 이렇게 녹색 그 자연을 굉장히 또 좋아하시잖아요.
예. 네, 네, 네. 예. 네, 네, 네.
그 자연을 통해서 자기만의 컬러 여행을 한, 한 달에 한 번 정도 그 꼭 그 시간을 내서 떠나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저는 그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네. 오늘 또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아, 제가 정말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어, 스님, 저로서는 오늘 이렇게 컬러 임상을 하게 돼서 굉장히 영광스럽습니다.
음, 음, 음. 어우, 저도 설렙니다.
네.
어떤 진단이 나올 것인가?
네, 그래서 이 스님, 음, 저 뵙기 전에도 굉장히 뭐 설레는 마음으로 저도 이렇게 왔거든요.
네. 음, 네. 음,
근데 스님 뵐 때마다 아, 자연을 굉장히 사랑하시고 또한 동물도 사랑하시고 또 꽃도 굉장히 어떤 한 존재로 이렇게 보시잖아요.
음. 음. 그렇죠.
네. 그래서 자연을 통해서 저도 많은 것을 배우지만은 이렇게 자연의 컬러를 통해서 빛의 의미를 굉장히 우리가 중요하게 여기잖아요.
음. 네.
그래서 오늘 이 컬러 이렇게 천을 한 이백 가지 이렇게 눈에 다 들어오시나요, 스님?
네.
네.
음.
그래서 네.
거슬리는 게 없어요. 음.
아, 그러셨군요.
음.
그래서 스님 이렇게 한번 이렇게 돌아보셨을 때 어떤 느낌이셨나요?
경이롭다?
아, 그러세요?
음.
네.
내가 무지개 다리를 건너는 것 같다.
네.
그래서 이렇게 힘을 못 주고 그 조심, 조심스럽게 걸었습니다. 음.
네. 어, 저도 이렇게 스님 앞을 이렇게 걸어봤는데 굉장히 옛날 생각도 나고 현재 스님과 함께 했던 것을 굉장히 좀, 음, 두근거렸습니다.
네. 음.
그런데 스님이 그 천으로 이렇게 아름다운 표현을 해주셨는데 지금 현재, 이게 현재 그런 것을 하셨거든요.
네, 현재 저의, 예, 음,
그럼 현재와 지금, 음, 과거나요?
음, 과거, 예.
네. 그럼 한번 어떻게 현재를 이렇게 표현을 하셨는지 한번 설명 부탁드릴까요, 스님?
음, 각자 모든 사람들은 그 꽃이다. 음, 각자 장점이 있고 매력이 있고 뭔가 그 사람이 지닌 아름다운 면이 있어요. 그 세상을 오래 이렇게 살고 또 경험해 보니까 모두가 다 꽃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그, 그걸 표현한 거예요.
네.
아, 사람 모두 모두가 꽃이다.
아,
이런 뜻이죠.
아, 네. 그래서 꽃으로 이렇게 표현을 하셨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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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런데 지금 이 꽃을 세 가지 꽃으로 이렇게 두셨잖아요.
네.
하나는 마젠타, 또 옐로우, 또 블루 그린, 또 잎사귀는 퍼플로 이렇게 하셨는데 어떻게 보면 저는 참, 어, 스님이 왜 이렇게 표현하셨는지 좀 알 것 같습니다.
음. 네.
예, 모든 사람들이 정말 꽃과 같다는 그 표현을 하셨는데 이게 어머니가, 어, 이게 마젠타는 어머니 같은 의미거든요.
음, 음. 네.
그러면 옐로우는 어떻게 보면 평화적인, 음, 음, 거고요.
음. 음.
또 블루 그린은 어떻게 보면 휴식, 어, 밸런스적인 것도 가지고 있지만은 모든 사람들이 어떤 휴식을 하고 사는 것, 그 꽃의 의미에 다 담겨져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음. 아, 그렇군요.
네. 그리고 이제 퍼플 같은 경우는 잎사귀로 이렇게 꽃잎을 표현하셨잖아요.
음. 네네.
어, 스님은 오랜 시간 동안 이렇게 수행을 하시면서 그걸 이렇게 퍼플색으로 표현했던 것을 많은 사람들이 그걸, 이걸 보시고 이렇게 펼쳐가는, 예, 예, 꽃같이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꽃향기를 맡고 이 퍼플처럼 많은 사람들이 영혼의 치료자가 어, 되지 않을까, 제, 네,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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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희망사항입니다. 예. 예.
그렇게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 해봅니다.
예. 예.
그럼 이 과거로 한번 가보겠는데요.
네.
과거에는 저, 어, 세모, 저거 무슨 의미를 하셨을까요?
어릴 적에 팔랑개비를 들고 막 달리면 그게 돌아가잖아요.
네네. 네네.
그때 그 설레고 신비로운 그게 동화 속에 내가 되는 거예요, 주인공이.
아, 그림이 그려집니다.
그래서 그 팔, 어릴 때 팔랑개비를 들고 그, 그 바람을 일으키면서 마냥 달렸던 그 어린 시절을 생각했던 거예요.
네. 네네.
그래서 그 팔랑개비예요.
아, 네.
음.
그런 그 이제 바람개비, 뭐 팔랑개비 이렇게 하는데, 바람개비 하나를 이렇게 돌렸을 때 달려가, 바람이 불지 않으면 이게 멈추잖아요.
음. 네네.
근데 그것도 움직여야지 이게 하나를 하는데 무채색으로 이렇게 되죠.
음, 음. 그렇죠. 예, 예.
근데 이제 스님께서는 어, 여기에도 마젠타색을 또 사용하셨고요.
네.
또 옐로우 그린을 사용하셨고, 거기보다 이제 약간 분홍에 가까운 색을, 그거는 어떻게 보면 퍼플의 연한 색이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거든요.
음. 음, 음.
그런데 어린 시절부터도 어머니 같은 마음이 굉장히 존재를 하셨을 것 같아요.
음.
그런데 이 옐로우 그린 같은 경우에는 누군가 사랑을 받고 싶은 욕망이 좀 크거든요.
음.
그래서 아, 저거 봤을 때 어린아이 동심의 색으로 들어가면서 이 지금 여기에서 저는 그림을 그리는데 그 팔랑개비를 들고 가는 그 스님을 한번 떠오르게 됩니다.
음. <laughs> 음, 동화 같아요.
망이 그 달려가는 그 해맑은 그 웃음이 여기 안에 음, 표현되지 않았을까요?
음, 음. 음. 음, 음.
그러면서 스님은 어렸을 때부터 그런 어떤 하나의 의미를 두고 이렇게 지금까지 이 길을 걸어오지 않으셨나 싶습니다.
음. 음. 그래, 음, 저희 어머니나 그 동네 분들이 늘 그러셨대.
네. 네. 네.
너무 이제 아, 아이 같지 않으니까 그러면서도 저 애가 뭐가 되는가 그게 참 궁금하셨다고들 그러셔요.
네, 네. 음. 네.
그런 것처럼, 음, 뭔가 어릴 때도 남 달랐다고 그래요. 예, 그런데 지금도 세월이 많이 흘렀잖아요.
네, 네.
그리고 나이를 이제 먹어가면서 사람들은 또 시들해지고 또 아름다웠던 그런 기억들도 또 꿈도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시들어가는 거잖아요.
네. 아, 네.
근데 제가 이렇게 제 자신을 이렇게 보면 늘 그 마음의 순수한 어린아이 같은 마음은 잃지 않고 사는 것 같아.
아, 네.
마치 그, 그 연꽃이 꾸정물 속에서, 음, 자기의 모습을 본연을 잃지 않고 피는 꽃처럼 늘 그렇게, 예, 마음을 들여다보면 그 어린아이 같은 순수함이 있거든요.
네. 네. 네.
근데 아마 이 팔랑개비를 보니까 어린아이로 돌아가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그, 음, 음, 음,
저도 스님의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가슴이 조금 울림이 오는데요. 이 바람처럼 많은 사람들이 이 꽃에, 꽃잎으로 해서 모든 사람들이 사랑의 꽃으로 그 바람개비가 날아갈, 날아서 그 사랑으로 하나가 됐으면은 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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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오늘 이렇게 초자연에서, 어, 칼라 테라피의 대가이시고 또 어떻게 보면 우리, 어, 우리 한국에서는 굉장히 생소할 수도 있는 이 칼라 테라피인데 오늘 이렇게 모시고 직접 임상을 받고 또 직접 제가 선생님을 통해서 저희 색깔을 이렇게, 어, 보니까 뭔가 굉장히 위로가 되고요.
네, 네. 네.
그리고 마음이 뿌듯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앞으로는 이 칼라 테라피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어떤 계획들을 하고 계시나요?
네. 어, 제가 지금 스테이휴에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네네네.
이제 스테이휴가 많은 사람들에게 어, 힐링의 장소가 됐으면 좋겠다는 바람을 가지고 있어요.
네네네. 네네. 네.
그래서 이제 저야 많은 사람들이 자기 내면의 컬러를 찾아서 자기의 보지, 보이지 않는 그것을 찾아서 이 컬러로 치유받는 많은 사람들이 행복해졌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예, 듭니다.
음. 음. 음.
네.
그러면 행복해지고 싶고 트라우마 그리고 잠재의식에 대한 그런 트라우마들을 이 테라피를 통해서 치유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 것이죠?
네네. 어, 그렇게 되려면은요, 이제 많은 사람들이 어, 이걸 보시고 저한테도 많이 문의를 해오세요. 이 컬러 테라피를 정말 이렇게 하고 싶다, 또 배우고 싶다 하신 분도 많고, 또 치유를 받고 싶다고 하신 분도 많은데, 제가 이제 주말, 평일에는 조금 다른 일을 하고 있고, 그래서 주말에 이렇게 시간을 내서 예약이 되면은, 어, 물론 함께 해서 그 같이 힐링하는 생-, 컬러를 힐링하는 시간을 따로 가져보도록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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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그럼요.
네.
일정한 사람들이 모여지고 또 컬러를 원하신 분들이, 어, 또 모이면 또 날짜를 정해서 스테이 휴에서 앞으로 이제 임상도 해주시고 그리고 또 자연과 함께 또 치유하면서 또 칼라를 이해하는 그런 시간들이 기대됩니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오늘 굉장히 날씨가 이렇게 더워요.
아, 네.
음, 장마가 시작된다고 이렇게 하는데도 워낙 가뭄이 길어서 주암호수는 아직도 전혀 채워지지 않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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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장시간 저희들 이렇게 임상해 주시고 오늘 또 칼라를 이렇게 치유해 주시니까 더없이 행복하고 또 정말 뿌듯합니다. 어쨌든 오늘 장시간 이렇게 칼라 함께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네. 아유, 제가 영광스럽습니다. 네. 네. 또, 네네.
수고 많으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네.